안녕하세요, mankey입니다. 최근에 제가 풀배열 제품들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조금 작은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예전에 제가 초창기에 이제 갤럭시 80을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갤럭시 80 동생이 출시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Epomaker에서 지원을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선 언박싱 바로 해보겠습니다. 오, 상세 설명서가 들어가 있네요. 스위치와 키캡을 교체할 수 있는 스위치 keycap puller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분 스위치 2개, Epomaker 위스테리아 스위치입니다. 무선 리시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USB to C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첫 느낌은 시원하다입니다. 키캡이 굉장히 시원하죠. 그리고 Galaxy65 키보드는 색상이 두 가지예요. 블랙 색상이랑 실버 색상인데 두 가지 다 괜찮은 색상을 가지고 있지만 실버 색상이 화려하고 색감도 조금 좋게, 개인적인 생각으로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노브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구분감이 있는 노브네요. 우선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65% 배열이라서 굉장히 컴팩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뒷면에는 에포메이커라고 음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밀리지 말라고 범폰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 풀알루미늄 키보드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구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캡은 영각, 영문 각인이고요. 이중사출 PBT 키캡입니다. ABS 재질보다 내구성이 조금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스위치는 에포메이커에서 나온 위스테리아 스위치입니다. 리니어 타입이고요. 바닥압은 53g force로 비교적 조금 높은 키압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hot swap을 또 지원을 하다 보니까 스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교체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4000mAh로 되어 있고요. 백라이트 off 시에는 200시간, 백라이트 켜고는 23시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백라이트 켜고 사용 시에는 조금 더 용량이 컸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요. 갭 차이가 너무 나죠. RGB가 굉장히 뿜뿜하나 봐요. 그리고 블루투스, 무선, 유선, 맥, 윈도우 전부 다 호환이 되는 tri mode도 지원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맨 왼쪽이 유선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USB고 중앙이 블루투스입니다. 잘 보이진 않습니다. 각인이 좀 작아서.
여기는 C타입을 연결하는 단자고요. 그리고 맥과 윈도우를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 정방향 기준에서 왼쪽 상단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갤럭시 80과 차이점이 있다면, 오, 이거 안 뽑히네. 자, 이렇게 노브가 뽑힙니다. <laughs> 네, 노브가 왜 뽑히냐면 이 제품은 으짜 볼캐치를 지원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 나사 대신에 볼캐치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이런 키보드 조금 있죠. 요즘에는 되게 대중화가 되어 있어서 이런 키보드가 많은데, 볼캐치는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커스텀과 청소 등등 어마어마하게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옵션이에요. 이제 하지만 일부 마니아 분들은 체결력이 나사보다 약해서 소리가 새어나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폼떡이 되어 있는 키보드는 개인적으로는 볼캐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내부를 다 볼 수 있는 구조죠. 이렇게 하면 짠, 분리가 돼요. 엄청 편하죠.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하부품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하부품이 한 장 더 있네요. 오, 쇼트 방지 필름이네요. 오, 배터리가 요렇게 들어가 있네요. 조금 괜찮겠죠. 이렇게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하면 됩니다. 마그네틱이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그 부분은 아쉬운 것 같아요. 반대쪽도 연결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씌워주고 이렇게 이러면은 조립이 끝. 이렇게 그대로 굉장히 편하죠. 분해가 굉장히 편해서 청소랑 커스텀을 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stabilizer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오, 스페이스바가 굉장히 좋은데요? 약간 구조랑 마운트 방식이 비슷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 크러쉬 80 키보드가 좀 생각이 나는 키감입니다. 요즘에 이제 65% 배열의 볼캐치가 트렌드인지 레이니 동생 젠 65도 그렇고 갤럭시 65도 그렇고 요즘 65% 배열 키보드 시장이 점점 진화하는 것 같아 갖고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타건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타건을 잠깐 해봤는데 굉장히 스페이스바가 좋은 것 같아요. 좀 제가 원하는 스페이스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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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 고분감 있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위스테리아 스위치도 굉장히 괜찮네요. 제가 예전에도 위스테리아 스위치를 써봤을 때도 이렇게 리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풀알루미늄과 이제 좀 컴팩트한 배열에서 만나니까 소리가 조금 더 도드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강판이 FR4라다 보니까 피치를 조금 더 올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괜찮은 키보드인 것 같습니다. 저랑 오늘 갤럭시65 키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키감도 견고하고 스페이스바도 구분감이 딱딱딱 있는 게 굉장히 타건감이 우수한 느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